예?
엄마 옆으로 조금 가봐요. 아, 지금은 올해 수확된 양파로 양파김치를 담글 예정이에요. 엄마 양파가 더 큰 것도 있잖아.
적은 걸로 해야 우리가 담아갖고 먹을 때 한 입에 딱 먹을 수 있잖아. 큰 거는 껍데기 이렇게 벗겨져도 크고 이렇게 4등분 해갖고 담아야 돼.
양파 썰 때 눈 안 매우세요?
나 이거 깔 때도 안 울었는데.
도와주고 싶어.
어머, 이거 썰고 있어. 나 양념 나는 해갖고 올게. 이거 찰밥이고 사과 이거 하나 깎아서 넣을 거고 이제 새우젓.
네.
양파김치 작은 말고 이거 큰 건 내가 더 맛있어. 이제 여기 멸치하고 다시마하고 데려놓은 거 국물 여기 쳐갖고 고춧가루 이렇게 할 거야. 요 안에서 갈아야 될 텐데. 딸이랑 산게 좋지. 차 있고 혼게. 그거 무안서 아침에 여기 올라면은 군내 버스를 타야 되거든. 딸이 여가 있으니까 차로 태다 주고 또 일 끝나면 태로 오라면 또 태로 오고 어디 구경 갈 때 있으면 또 구경할 때 데리고 다니고 아울렛 또 잘 데리고 가고 또 엄마 친구들도 또 모시고 또 잘 가고. 물 여기다 퍼갖고 갖고 내려가야 돼. 발이 안 맞춰지네. <laughs> 응?
엄마, 소금을 왜 바로 여기다 안 하고 보통 김장할 땐 바로 여기서 하잖아.
이제 매운맛 있잖아.
응.
독한 물 빼려고 이제 소금물에 담그는 게.
이러고 얼마나 담궈놔요?
담가놓고 이제 양념해갖고 와갖고 건져서 이제 비비면 있습니다. 쉬워. 다른 건 안 갖고.
건져서?
김치 중에서 배추김치가 제일 어렵지.
맞아요.
양파가 많아.
이게 갈 거여가지고 쪼글쪼글한 사과 해도 상관없어. 엄마가 계산한 양파 양보다 많아졌어 지금.
많다고.
우리 엄마가 한눈판 사이에 지금 우리가 다 잘라놔 버렸거든.
다 잘라놔 그랬어.
이거 <clears throat> 그냥 가는 거야 이제?
응. 더 먹으라고 떨어졌네.
응. 그러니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옆에 콩고물이라도 하나 떨어져서. <laughs>
콩콩도 큰 거 떨어졌다.
진짜 여기 몇 년 됐지, 이 집?
몇 년이야? 상당히 오래됐지.
한 50년 됐나?
아니.
오빠 어렸을 때 여기 왔잖아.
응, 오빠 어렸을 때지.
그럼 나 태어나기 전이잖아.
그러지?
그러면 40년 됐네, 진짜. 40년 됐네, 엄마. 오빠 몇 살 때 들어왔는데, 여기?
오빠 몇 살 때였구나? 여기서 유치원 다니는 거?
옛날에는 여기가 가마솥 이렇게 막 입고 한 부엌이었어, 부엌. 부엌이었는데 이제 주방으로 바뀌었지. 옛날에는 이것도 없었어. 없고 여기 다 튀어 있었어, 다. 다 튀어 있고 비 오면 비 오는 대로, 눈 오면 눈 오는 대로 막 여기까지 다, 여기가 이제 거실이었는데 여기까지 막 다 들어와. 그러면은 그거 이제 치우느라고 막 옛날에 막 그랬었죠. 여기 옛날 그대로 안방이고 여기도 작은 방. 여기가 내 방이었었어. 이쪽에 이제 책상 이렇게 하나 놔져 있고 그랬었지. 그래서 딱 옛날 그 시골 냄새가 나 딱 들어오면. 애기들 사진. 어머, 나 했어, 나. <laughs> 아니, 조카들이고. 나 고등학교 때. <laughs> 저 때 왜 저렇게 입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내가 갈게. 잘게 갈면 돼?
응, 잘 갈아야지.
이거
왜 혼자 그렇게?
왜 이래? 오늘 안에 되는 거 맞아? <laughs> 아, 믹서기 사야겠네. 내 이빨로 가는 게 더 빠르겠어.
왜 이게 뭐?
뭐야 이거.
왜 그래?
<laughs> 너 물어보냐 왜 그러냐고 엄마가. 아, 엄마가 해봐 그러면.
어머님이 한번 해보시면.
아, 좀 다 소리가 달라졌어. 처음에 내가 베이스를 내가 해놨잖아. 그 뒤에 이어서 해놓으니까 잘 되지. 내가 계속 했었으면 잘 됐을걸. 안 되면 내 탓이야. <laughs> 자, 제가 다 갈았습니다.
잘 갈아졌나? 이거 봐봐.
아니, 좀 더 해야 됩니다.
더 해야 돼? 그럼 더 갈아.
다 했어. 응, 다 했어.
괜찮아?
응. 엄청 곱게 갈렸죠? 이거 이제 고춧가루 넣고 하는 거지? 걸쭉한 거 아니야? 너무? 이건 뭐예요?
다시마 멸치하고 있어.
이거는 언제 만들어놨어?
이거 하도 언제래 안 올게 내가 그렇게
어제? <laughs> 어제는 만들어놨다.
기다리다 지쳤어, 지쳤어.
응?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. 이거는 작년에 저희 고추밭에서 나온 빨간색 고추로 만든 고춧가루. 다 우리 집에서 나온 거지?
응.
여기 있는 거는 바다에서 나오는 거 말고는. <laughs>
에이,
그냥 부을까?
큰 그릇으로 좀.
아니야, 부어, 부어.
그럼 우리는
내가 잘 한다니까. 됐어? 됐어? 아, 잘하잖아. 난 먹어.
괜찮아?
응, 맛있는데? 맵다.
고추가 매운 게는 진짜 조금 나 매운 거 하면 사계지.
양파에서 물 나오고 막 이래서. 끝? 이제 버무려 간대? 또 올 때마다 밤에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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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를 왜 하시나 했더니 그 소리가 절로 나오네. 아우, 시집 가도 되겠네. 양파김치 하나만 있으면.
무안 양파하고 마늘하고 고구마하고 최고 유명하죠. 옛날부터 양파가 유명해요.
양파로 만들 수 있는 거는 다 이제 만들어서 먹는 거지. 하도 많으니까.
먹어봐.
나 먹으라고? <laughs> 갑자기.
네,
흰색 쌀밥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우, 소리가 진짜 아삭아삭 난다. 이게 근데 이렇게 겹쳐 있는 거는 나중에 어떻게 그냥 시간 지나면 다 돼?
여기서 이제 양파에서 물 나오고 내 생각에는 설탕을 조금 뿌렸으면 쓰겠는데
난 아유, 설탕 뿌리지 마. 여기서 나중에 단계 나오는데 왜 설탕을 왜 뿌려? 양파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니까.
비비지 마 많이.
끝?
껍딱 벗겨진게.
벗겨지면 안 돼?
백기종 아무래도 더 안 좋지.
아, 그래. 나는 이 안쪽까지 빨리 <laughs> 들어가게 하려고 막 이렇게 했는데 다 했어.
낫는 에이,
속까지 쓱. 응, 이렇게 싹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어머니들 항상 이렇게 하시더라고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끝. 아, 힘들다.
맛있겠다.
엄마 한 입 먹어봐.
그래, 나도 한 입.
응.
아,
아, 진짜. <laughs>
조금만.
엄마 서울말 쓰지 마.
조금만 주라고.
익으니까 맛있지?
맛있다.
그때 담궜던 김치가 지금 이렇게 익어가지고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딱 익었어요. 적당한 신맛이 나고, 저는 사실 생양파보다 이렇게 익은 김치를 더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저희 어머니가 했었던 그 레시피대로 한번 김치 만들어서 한 달 정도 그냥 김치 냉장고 말고 일반 냉장고에다가 보관하시고 익힌 다음에 라면에 이렇게 한번 먹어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 저는 이만. 우리 매니저. 제가 조그만 것이 이제 커가지고 고모 말도 안 듣고. 야, 저리로 가. 에이, 진짜. 들어가!
너무 너무 무거워 지금. 다? 나 칼질 잘하죠? 힘쓰는 건 내가. <laughs> 기술은 셰프님이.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.
도라지.
코리안 송.
좋아, 좋아.